잠시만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신규 직업 출시, 신규 오 차 출시, 신규 공룡 오 차 출시, 신규 매치 출시. 와, 이거 신규 공룡 오 차 출시되면서 다시 그거 순회 좀 바뀌겠다, 맞죠? 신규 아이템 세트 출시, 이거는 캐시 샵이겠지. 신규 장미, 장미 부위 추가, 이거는 조금 그래도 고래분들 돈 쓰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해주고. 와, 펜에도 슬랜 용가 대박이네. 인벤토리 개편, 인벤토리 개편이 뭐죠? 링크 삼 레벨. 우와, 링크 삼 레벨 추가 좀 좋은데요. 근데 레벨, 이 랭크 삼 레벨 추가가 혹시 레벨 이백이란 건가? 그러면 레벨 이백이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쵸? 그리고 링크 전투 제한, 우와, 링크 전투 제한이 삭제돼요. 와, 이거 좋은데. 와, 링크가 삭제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좋은데요? 모험가면 지금은 자유전직 추가. 아, 자유전직 안 추가 별로서. 우와, 캐시도 상시활이. 와, 대박이다. 새로운 포스 시스템, 이 포스 시스템은 뭐지? 말렙 확장, 아, 좀 별로네요. 데미지 압축은 뭐지? 경험 축소, 경험치 축소 미쳤어요. 테라버닝 그리고 극한대발 좋아요. 신규 유저 상시 테라버닝 추가, 아, 좋아요. 프로전 링크는 뭐죠? 오른쪽 개편 어떻게 개편되는 건지, 경미장 개편 어떻게 개편되는 건지, 경미장 통합이 딜레이 시스템 추가, 어, 경미장 음, 까지 사대장 채널 증성, 사대장 채널 증성이 뭐지? 그러면 사대장 채널이 지금 크로아가 붙는 거야. 그럼 또 엘리시움이 또 밑으로 떨어지겠네요. 망할 엘리시움. 월드리프 하면 전부 다 엘리시움 사람들, 왜 엘리시움 사람들 월드리프 해가지고 딴 데 가면 안 돼요. 알겠죠? 오카이, 자, 계속해볼게요. 자상은 신캐 이백, 칠백 가까이 올라요. 응? 존버고 오카이 존버합니다. 비트코덴 가자마자 왕 미쳤다. 베라조 안 돼요. 설명인가 랩뉴스인가 설명입니다. 자, 길드 개편, 길드 개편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진짜 요즘에 길드 개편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제발, 제발 길드 개편 해줘 진짜로. 잠시만, 제로 상시 생성, 제로가 상시는 가능하면은 좀 살짝 짱나네요. 나는 이미 생성했는데. 포지션 추가는 뭐지? 안드로이드 미션세 추가, 이거는 결국 이거는 캐시 롤, 이거는 나랑은 별 상관없. 플래그 개편 어떻게? 와, 그래 진짜 수로 시스템 개편 해줬어야 됐어. 이거 나 진짜 나 수로 때문에 나 최근에 너무 그거 스트레스 받는 거 알죠? 채팅창 가족 기능 추가 이거 너무 싫어요. 왜냐면은 이게 조금 그렇게 되거든. 마일리지 보수 추가, 와 이거 좋은데요. 마일리지 조금 더 모을 수 있겠어요. 일부 잠재능력 삭제 및 통과, 이건 뭐지? 전투 분석 이거 내가 안 쓰기 때문에 상관없고, 몬스터 컬렉션도 상관없고, 전문기술 내가 또 쓰진 않아서 상관없어. 몬스터 파크 레일런 추가, 어차피 어차피 나는 기사단 갈 거니까 별 상관없고, 뭐 몬스터 파크 무료가 삼이면 그러면 내가 조금 더 그거 배치받기 쉬워지는 건가? 이스타임 모드 추가 이건 뭐지? 어, 상자급이는 괜찮은 거고, 고스터 파크 괜찮고, 강손해는 삭제되면 이거 좀 물, 아, 이거 아닌데, 물공법 개선, 물공법이 뭐예요? 거짓말 탐지기, 와, 이것도 좀 해줘야 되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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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그래, 각 전 직원 개선 프로젝트 이거 해줘야 돼. 맞아요. 어, 자동 버프 시전이 슬롯 추가, 이거는 뭐지? 어떤 거지? 어, 그거 폐쇄해가지고 그러면 펫도 늘려지는 건가? 그런 건가? 신고 시스템 개편 해줘야 돼요. 클라이언트 개선, 클라이언트가 뭐예요? 추가 보안 시스템 보, 보스 오래 괜찮고, 전보스 일 인 매치, 우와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전보스 매치 시그너스와 이거는 뭐지? 보스 리뉴얼 프로그램 음 괜찮고 같고, 막 보조무기 교환 가능. 아, 어차피 나 교환 안 할 거니까 상관없어요. 테마 던전도 어떤 거지? 뭐 룬 던전도 안 하니까 상관이 없고, 저 도시도도 안 하니까 상관없고, 아성 테마전도 하니까 필요 없고, 크리테스도 안 하니까 상관없고, 길라잡이 개편은 또 어떻게 개편된다는 건지 모르겠네. 아, 버그 프리저는 삭제. 그래, 이건 좀 삭제될 만해요. 그쵸? 유니언 시스템 개편 어떻게 된다는 건 대원수 소정 어떻게 되면 더 좋아진다는 건가? 유니언 코인션 물품 오카이 추가되는 거 좋고요. 음, 이까지. 어, 신규 디렉터 발표. 이까지가 끝이네요. 음.